토양개량 미량요소 식물 수용성 아쿠도 비료 50ml 신바람 바이오 1533-5932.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바이오 협력업체 판매상품 토양개량 미량요소 식물 수용성 아쿠도 비료 50ml 판매합니다. 유통기한이 끝날 때까지 1000억 마리 미생물을 유지합니다. 미생물 부문 대상 수상. 지금까지 이런 미생물은 없었다. 아쿠도의 작용기작, 바이오 필름 형성, 선충 및 병원균 예방, 식물과 상호 보완작용. 662 테스트입니다. 5위 테스트. 아쿠도는 생장 촉진과 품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판매가격 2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2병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토양개량 미량요소 식물 수용성 아쿠도 비료 50ml 판매합니다. 신바람 바이오 1533-5932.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